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걸어가고 계시지요? 특별히 재직 수련회 중이라서 또 다른 은혜 속에 감사함으로 순례의 길 잘 걸어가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생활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순간순간 위로가 필요하죠. 오늘도 방송을 통해 위로가 넘치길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요, 인생을 갉아먹는 두 마리의 생쥐다. 들어보셨나요? 우리 인생을 갉아먹는 두 마리의 생쥐가 있다 그러죠. 왜 이러죠? 멈췄어요? <laughs> 두 마리의 생쥐가 있는데, 두 마리의 생쥐란 것은 첫 번째, 어제에 대한 후회다. 두 번째는 내일에 대한 염려다. 그러니까 과거를 돌아보면서 후회하고 내일을 바라보면서 염려하는 것이 인생을 갉아먹는 두 마리의 생쥐라 그래서 인생을 힘들게 하는 거죠. 이제 우리 자라는 내용을 한번 잠깐 보면요. 이 빅토리아 홀트란 사람이 그런 말 했다 그러죠. 절대로 후회하지 마라. 만약에 그것이 좋았다면 그것은 wonderful이다. 좋았던 일이고, 근데 이제 추억이라고 해석했죠. 나빴다면 it is bad, 그건 경험이다. 이건 이제 그 빅토리아 홀트란 사람이 말한 것이고, 성경적으로 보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은혜잖아요. 모든 것이 다 은혜다. 당연한 거 하나도 없다. 그렇다면 은혜라는 것은 지금까지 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다. 근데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잖아요. 그죠? 실수하지 않으시고, 실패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잖아요. 삼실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어떤 일도 후회할 필요가 없고 염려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미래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지금 재직수련회 때 같이 나누고 있는 내용들이 환대에 대한 건데, 그 치유란 것을 이렇게 정의하죠. 치유란 주인이 손님의 이야기를 받아주고 충분히 이해해 주는 것을 통해서 낯선 방문객이 주인의 시각으로 자기 나름의 독특한 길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자기의 길. 그 길은 지금의 자신이 되기까지 거쳐왔던 길이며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길이니까요.
하기 어려울 수도 있죠. 상처도 있고 아픔도 있으니까. 그러나 그런 수많은 실망과 좌절의 순간, 어긋남과 침체의 순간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일하시기 때문에 후회할 게 없는 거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해석이 안 되는 하나님만의 길을 우리에게 걸어갈 수 있도록 지금 인도하고 있는 거죠. 그걸 각자가 모르고 있을 뿐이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이 땅에 보낼 때는 특별한 계획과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사랑하고 돌봐야 될 선물이라는 것. 이것이 기독교 가르침에서 핵심적인 부분이죠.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하나님의 소유인데 우리의 소유로 알고 우리가 실수할 때가 많죠. 자녀는 우리의 가정으로 들어와서 조심스러운 관심을 요구하고 얼마 동안 머물다가 때가 되면 자기 나름의 길을 찾아 떠나는 가장 소중한 손님입니다. 자녀는 우리가 알아가야 하는 낯선 사람입니다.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적을 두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그들만이 가야 될 길이 있는 거죠. 그들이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맡기신 거죠. 자녀들, 또 학생들, 성도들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계획 속에 있다는 거죠. 자녀들은 나름대로 행로가 있는 손님이다. 그들도 가야 할 길이 있잖아요. 그들의 행로를 알 수 없죠. 하나님 어떻게 쓰실지 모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시할 수 없는 거죠. 지시할 수 없다. 소유가 아니고 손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죠. 그러면 이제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키우겠다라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마음껏 인도할 수 있도록, 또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래서 자녀들은 약속을 안고 태어난다 그래요. 태어날 때부터. 근데 그 약속은 숨겨진 보물입니다. 숨겨진 보물. 그래서 그것은 환대가 있는 과정, 부모가 환대하는 과정에서 교육을 통해서만 열리는데, 교육이란 자체가 education, 교육인데 2 더하기 두케레. 그래서 2는 바깥으로 두케레 이끌어낸다. 하나님이 원래 주신 그 숨겨진 보물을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찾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고 섬겨주는 것이 우리 할 일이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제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절대 후회할 일이 없어요. 우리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하셨죠. 그 좀 전에 우리 두 분이 찬양한 내용도 결국 그거잖아요. 뭐 어렵고 힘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이야기 한번 마치겠습니다. 우리 아서 랭크란 사람이 염려 상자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염려 걱정거리가 생길 때마다 종이에 적어서 항아리에 넣었다 그러죠. 그래서 일주일 뒤에 꺼내봤더니 이거예요. 꺼내봤더니 40%는 이미 해결되었고 25%는 별로 대수롭지 않은 일로 바뀌어져 있었고 25%는 자신이 잘못 판단해서 염려했고 10%만 남아 있었는데 시시한 염려거리들이었다. 주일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나니 사라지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행복하게 살았다. <laughs> 염려와 후회는 우리 인생을 좀먹고 갉아먹는 생쥐라고 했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좋으신 분이 우리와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를 향한 계획, 세운 계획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래를 볼 때 기대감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구체화되지 않았던 것이 결국 앞으로 구체화될 것이니까, 분명하게 될 것이니까. 그러니까 기대하십시오. 우리 정정일 목사님이 이 섬에 가서 이렇게 목회할 줄을 우리는 몰랐지만 목사님은 젊을 때부터 이런 꿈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갖고 결국 그 꿈이 이루어졌다는 간증을 들었는데요. 네, 우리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과거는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고 미래는 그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하시고 기뻐하십시오. 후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현재를 마음껏 누리며 즐기십시오. 할렐루야.